자, 오늘 해볼 게임은 Under a Star Called Sun이라는 게임입니다. 퍼즐 게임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스페이스바? 어, W네. 퍼즐 게임이야, 퍼즐 게임. 나 일어나, 나는 일어나서 어, 내 뭐라 햇빛을 느껴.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내가 지구로 돌아왔다는 걸 믿어. 뭐라는겨? 어, 이런 식으로 움직이네요? 애니메이션이 없어. 오! 퍼즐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? 스토리 게임인가? 뭐? 상호작용 안 되는 것 같고요. 잠깐만, 상호작용 좀 알아보자. 커피다, 커피. 나는 스스로 커피를 만들어. 그리고 뭐 어쩌고? 좋은 맛이 나지 않을 거야. 어. 어, 커, 어, 커피 마신다. 음. 바뀌지 않는다, 뭐가. 십에서 일. 스토리 게임인가 본데? 어, 문이 여기 열린 것 같네. 어, greenhouse, 저 그 어쨌든 재배실 뭐 이런 거죠. 나는 그 재배실에 있는 요 그것들을 그 식물들을 확인해. 어, 버그 확인. 근데 뭔가 약간 슬픈데 분위기가? 아, 어, 왜 안 움직여? 어, 와, 우주로 갔네요. 뭐가 살아온가. 널 다시 보게 돼서 기뻐. 뭐야 이건? 뭘 들고 있다는데? 아, 결과로. 음, 나왔네요. 어디로 가야 돼? 아, 이쪽으로 가야 되네. 나는 기억해. 내가 처음으로 뉴스를 찍었을 때. 어디로 가야 되냐? 나는 일어났고 평소보다 일찍. 그리고 나는 메시지를 받았어. 내 친구한테. 그리고 내 폰은 얼어붙었어. 헐. 만약에, 하지만 만약에 만약에 뭐야? 뭐야?
어디로 가라고? 너 알지? 이 여기 있는 이 룸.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말하지 않았지. 않을 거야. 뭐라는 거야? 이 룸에서는 나는 새로 재창조할 수 있어. 내가 마지막으로 봤던 걸. 계속하고 계속해서 계속해서. 스토리 게임이네. 아, 아, 지구를 이렇게 표현했나 봐요. 저 오 분 좀 이따 따, 다시 찍어야겠다. 음, 브런치를 먹고. 너, 나, 내 생각에 너는 팬식 샌드위치를 주문했었던 것 같아. 아니면 그냥 샐러드? 그리고 우리는 공원에 앉아서 잠깐 동안 얘기했어. 한동안 얘기했어. 넌 다른 친구와 미팅을 가야 했어. 또 다른 친구와. 아, 전철이 오네요. 과거 이야기를 보여주나 봐. 너는 십구 번을 버스, 그 트레인을 탔고, 어, 북쪽? 북, 어디야? 어쨌든 미소를 지었어. 음, 뭐 아름답게 음, 다음번에 보자고 얘기했어. 그날 맑았던가 구름이 꼈던가. 너 뭘 주문했었지? 무엇을 대해 얘기했었지? 너 어떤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지? 어, 다 깨진다. 어, 뭐 점점 웨이브 워싱처럼 계속해서 어, 계속해서 JPEG save된 뭐란 거야? JPEG save처럼 계속해서 저장된 제이펙처럼 넌 지금 내가 뭘 말하는지 뭐에 대해서 말하는지 아, 알아. 너도 이거에 대해서 웃겠지. 나는 나도 이게 뭐 웃기다 생각해. 하지만 어느 날 그 기억은 완전히 부서질 거야.
어, 나는 내가 만들었으면 좋겠어. 효과적인 기억. 나는 내가 좀 더 많은 포토를 갖고 있었, 사진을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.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. 어, 가장 완벽하고 평범한 하루. 아이고. 음. 포시, 포, Poisoned world를. 어, 왜 똑같은 말 또 하냐? 속삭임. 난 그리고 나는 이걸 쓰고 그리고 나는 알아. 나는 비주얼 사람인걸? 그리고 나는 좋아하지 않아. 너가 라이트 백이 뭐죠? 저 지구인 것 같은데. 근데 어느 날 내가 저기로 돌아가고 너를 껴안는다면 나는 너가 보고 싶었다고 말할 거야. 그리고 난 너가 널 사랑했다고 말할 거야. 난 너를 사랑한다고 말할 거야. 그 전까지 나는 식물을 확인하고 벌레를 확인하고 음, 그 흙, 흙 확인하고 죽어버린 잎들을 확인할 거야. 그리고 아무도 근처에 없을 때 음, send message? Yes. 메시지 보내dim. 뭐야? 와. 아니 근데 이거 분위기 있고 되게 슬프게 잘 만들었다. Under Under a Star Called Sun. 네, 재밌는 게임이었고요. 아, 잘 만들었네. 와, 나, 나 울지 않아. 너, 이 개새끼야, 너가 울고 있는 거야. 아유, 슬픈 이야기였어.